안녕하세요. 야쿠르트 매니저 야매입니다.
나 일어나서 윌.
안녕하세요. 네.
어우, 더워. 저, 저, 하얀 거.
당 적은 거? 네.
힘도, 그렇지. 어우, 더워.
진짜 덥죠?
아, 더워. 이거 수도 없나? 수도 없지?
어, 없죠? 만들려면 만들 수는 있겠죠?
<laughs> 그럼 이거.
네.
<laughs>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내일만 일어나면 된다.
아, 맞네요. 금요일에 가신다고 했죠?
발 좀 담그고 와야 돼.
바닷가예요?
어. 신발 다 담가야 돼. 양말, 신발 다 벗고. 바다면 너무 좋아.
응. 맞아요. 안녕하세요.
뭘 먹을까?
부산 잘 갔다 오셨어요?
에, 야구장 보고, 보고 왔어. 롯데가 이겼어.
와.
세 번 다 이겼어.
승리 요정하고 오셨네?
어, 가만 있어봐. 저거 있어. 저 내가 찾는 거 있어.
방이요? 이거.
그렇지. 어우, 덥다.
진짜 더워요.
부산은 그래도 시원하, 시원하던데.
어, 진짜요?
바다가 있잖아.
아.
얘는 바다 있잖아, 바다. 얘는 바다 있으니까 시원해. 얘는 바다 없잖아. 꼼장어 먹고 왔어.
부산 가서요? 오.
부산하고 꼼장어 먹지 뭐 더 있나?
<laughs>
이거 먹었고, 맥주 다 이거 먹었고, 맥주가
오. 오.
얼려서 나오잖아, 이게.
네, 그죠. 요새 많이 하더라고요.
얼마나 시원하나.
음. 오.
그냥 롯데,
오.
부산에 태종대.
오, 태종대 좋죠.
에, 좋지. 응.
아, 시원하다.
이거 야구장 간 거.
어.
엄청, 엄청 많지.
네. 이 더위에도 많구나.
어, 이거 봐. <laughs>
빼곡하네.
어우, 사람 봐. 우와, 사람 봐봐.
어, 와.
우와. 얘가 내 아들, 아, 아들 나왔다.
어.
밑에 내가 찍었는데.
네.
저, 이게 뭐야?
아, 돌아와요 부산항에? 아니에요?
가 찾아봐.
아, 부산 갈매기.
그렇지! <laughs> 그렇지. 무슨 갈매기. 더워도 해?
네.
나.
이제 좀 잘하니까 또 막 불타 올라야죠.
<laughs> 맞아.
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
올라. 수고, 언니, 수고.
네, 들어가세요.
아, 언니 아니지, 딸이지.
<laughs> 네, 들어가세요.
딸 수고.
너무 덥죠?
좋아.
네?
어, 좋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